안녕하십니까? Kumc TV 속보입니다. 마침내 트럼프 대통령이 결단을 내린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성공적으로 공격해 마두로를 생포했다고 밝혔습니다. 베네수엘라 수도 카라카스와 다른 지역에서 폭발이 발생했습니다. 트럼프는 베네수엘라 지도자 마두로에게 권력에서 물러날 것을 촉구했습니다. 마두로 정부는 미국이 석유를 약탈하려 한다고 비난했습니다. 일월 삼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토요일 새벽 마약 밀매와 불법 집권 혐의로 수개월간 압박을 가해온 니콜라스 마두로 베네수엘라를 공격해 장기 집권 중인 마두로 대통령을 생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워싱턴은 천구백팔십구 년 파나마를 침공하여 군사 지도자 마누엘 노리에가를 축출한 이후 비슷한 혐의로 라틴 아메리카에 이처럼 직접적인 개입을 한 적이 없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루스 소셜 게시물에서 미국은 베네수엘라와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에 대한 대규모 공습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으며 마두로 대통령과 그의 부인은 미군에게 체포되어 비행기를 타고 베네수엘라에서 탈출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은 마두로 대통령이 마약 국가를 운영하고 있으며 지난해 대선을 조작했다고 비난했지만 야당은 압도적인 승리를 거뒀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우고 차베스의 뒤를 이어 집권한 마두로 대통령은 미국이 세계 최대 규모인 베네수엘라의 석유 매장량을 장악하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작전이 미국 법 집행기관과 협력하여 수행되었다고 밝혔으며 플로리다주 마라라고 리조트에서 일월 삼일 오전 열한 시에 열리는 기자회견에서 더 자세한 내용을 공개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관계기관에 의하면 마두로는 정예 특수부대에 의해 체포됐다고 미국 관리가 로이터 통신에 밝혔습니다. 베네수엘라 정부는 마두로의 체포나 출국에 대해 즉각적인 확인을 내놓지 않았지만 그러나 일부 출처가 정확치 않은 소셜 네트워크에서는 마두로의 체포 장면이 담긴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자유롭고 독립적이며 주권적인 베네수엘라는 죽음과 고통, 파괴만을 남긴 이 외국 군대의 주둔을 자국의 자유주의적 역사의 모든 힘을 다해 거부합니다. 라고 파드리노는 트럼프 대통령이 메시지를 게시한 것과 거의 같은 시각에 국영방송을 통해 송출된 영상에서 말했습니다. 최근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마리아 코리나 마차도가 이끄는 베네수엘라 야당은 엑스통신에 보낸 성명에서 이번 사건에 대해 공식적인 논평을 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토요일 새벽 베네수엘라 수도 카라카스를 비롯한 여러 곳에서 폭발이 발생해 마두로 정부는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군대를 동원했습니다. 정부는 미란다, 아라과, 라과이라 주에서도 공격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목격자들과 소셜미디어에 유포된 이미지에 따르면 새벽 두 시경부터 약 구십 분간 카라카스 전역에서 폭발, 항공기, 검은 연기가 목격되었습니다. 주민들은 하늘에서 치솟는 연기와 밝은 주황색 섬광을 영상으로 촬영하며 충격과 공포를 표현했습니다.
한 여성은 멀리서 들려오는 폭발음을 보고 세상에 저것 좀 바라며 숨이 멎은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수도 동부에 거주하는 오십 세의 카르멘 마르케스는 옥상에 올라가 보니 비행기는 보이지 않았지만 여러 고도에서 비행기 소리가 들렸다고 말했습니다. 섬광 같은 불빛이 하늘을 가로지르더니 폭발음이 들렸어요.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너무 걱정돼요. 정부에서는 아무런 소식도 없고 국영방송에서 하는 말만 듣고 있어요. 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다른 목격자들에 따르면 카라카스 남부 지역 주요 군사기지 인근에서 정전이 발생했다고 전합니다. 집권 사회당과 연계된 한 지역 언론은 푸에르테 티우나와 라 카를로타 군사기지 근처에서 폭발이 일어났다고 보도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동맹국인 쿠바와 이란은 즉각 공격을 규탄했습니다. 테헤란은 이를 국가 주권과 영토 보전에 대한 노골적인 침해라고 규정하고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불법 침략을 막기 위한 개입을 촉구했습니다. 미국과 베네수엘라 야당 그리고 여러 다른 국가들은 마두로 대통령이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지난해 선거를 조작했다고 주장합니다. 마두로 대통령은 서방 국가들이 자신을 불법적으로 축출하려는 음모를 꾸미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남미 산유국에서 육상 작전을 여러 차례 약속했으며 월요일에는 마두로 대통령이 권력에서 물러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발표에 앞서 베네수엘라 정부는 성명을 통해 이번 공격의 목표는 미국이 베네수엘라의 석유와 광물을 장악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은 항공모함, 군함, 최첨단 전투기 등을 카리브해에 배치하는 등 이 지역의 대규모 군사력 증강을 단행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베네수엘라 석유에 대한 봉쇄를 추진하고 마두로 정부에 대한 제재를 확대했으며 미국이 태평양과 카리브해에서 마약 밀매에 연루되었다고 주장하는 선박들을 이십여 척 이상 공격했습니다. 지난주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이 베네수엘라에서 마약을 실은 선박들이 오가는 지역을 공격했다고 밝혔는데 이는 미국이 압박 캠페인을 시작한 이후 베네수엘라에서 지상작전을 수행한 첫 사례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베네수엘라가 미국의 마약을 대량으로 유입시키고 있다고 비난했으며 그의 행정부는 수개월 동안 남미에서 출발해 마약을 운반한다고 주장하는 선박들을 폭격해왔습니다. 많은 국가들이 이러한 공격을 초법적 살인으로 규탄했으며 마두로 정부는 마약 밀매와의 연관성을 항상 부인해왔습니다. 최근 미국의 공습이 어떤 법적 근거에 따라 이루어졌는지는 불분명하다고 언론들은 보도했는데 법률 전문가들은 지금까지 백십 명 이상의 사망자를 낸 이 지역에 마약 운반선으로 의심되는 선박에 대한 공습의 합법성에 대해 의문을 제기해왔었습니다. 이상 Kumc TV 특보 담당의 배진성이었습니다. 앞으로 속보가 나오는 대로 바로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